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해서요, 제가 먼 곳까지 제가 <laughs> 오늘 또 마시러 나왔습니다. 오늘 달님이 키핑하는 또 키핑장에 제가 놀러 왔어요. 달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잘 지내셨죠?
네.
<laughs> 아, 오늘은 또 아, 달님이 키우시는 또 오늘 또 금들 한번 제가 한번 이 탄으로 한번 영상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여기는 제 건 아니고요.
네. 아, 그래요?
우리 회원님이 아주 오래시, 오래되신 분이 키우시는 아이들이에요.
네. 네. 아, 이거는 이제, 예.
멋지고 아주 포스가 아주 그냥 좋은 아이들만 키우시는데 너무 환상적이에요.
그렇죠. 저도 오늘 와서 보니까, 아우, 저 금들이 얘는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네.
달님이 요거 제 눈에 확 띄는 아이예요.
네, 요 아이는, 요 아이는 요즘에 핫한 백마리아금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요게 지금, 네. 아, 아, 백마리아금이요.
네네네. 사이즈도 크죠?
사이즈도 엄청 크고요. 자구도 지금 엄청 많이 달고 있습니다.
네.
아, 여러분도 요거 한번 자구 한번 보세요. 아, 이게 그럼 말하자면 이제 복륜으로 들어온 거죠?
네.
아,
입장도 되게 굉장히 두툼하고 지금 아이가 색감도 예쁘고, 네, 복륜이고.
네. 그렇죠. 색감도 예쁘고 이게, 예, 완전 이건 환엽이네요. 그렇죠?
네, 네.
아, 이 매니아분께서는 아주 이 금을 오래 키우셨나 봐요.
이십 년 넘으셨어요.
아, 이십 년 넘게 하셨으면, 와, 그러면 지금 여기도 돈도 많이 <laughs> 투자하셨겠네요.
네. 네. 우리가 말하는 넘사벽입니다. 여기 회원님은.
아, 그래요? 넘사벽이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와, 정말 너무 예뻐서 제가, 예, 눈이 돌아갑니다. 아, 와, 아우, 이 아이는 또 뭔가요?
이 아이는 아그네스 마리아금이에요.
아, 아그네스 마리아군요.
네네.
와, 이 아이도 지금 자리, 자구가 엄청 달렸어요. 와, 네,
네, 이 아이는 봄마리아 금이에요.
네,
이 아이는 품종이 좋은 품종으로 별로 그렇게 많이 없는 아이예요.
네. 아, 이 아이가 굉장히 이건 희귀성이 있다는 거네요.
네네. 지금 사이즈가 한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 가량 나오죠?
삼십 센티미터 나오겠는데요.
네네네.
완전 대품입니다.
네.
아니, 요거는 아직까지 자구는 달고 있지 않네요.
네, 자구는 나와, 저기 있네요. 나왔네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네, 저쪽으로.
아, 자구 있나요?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으로 나와 있네요.
아, 아, 요쪽에 있네요. 자구.
네, 네.
와, 여러분들 자구 보이시나요? 와, 사이즈 엄청 좋아요.
한번 제가 천천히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아이는 또 뭔가요?
저 아이는 쿠스마리아 금이에요.
못 보던 아이예요. 아, 이 아이가 쿠스 마리아군요.
네네네.
아, 정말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사이즈가 대단하죠?
예, 사이즈가 저거 엄청나네요.
네네네.
와, 자구도 달고 있고요. 근데 이 금은 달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는 건가요?
글쎄, 그걸 딱히 어떻게 말씀을 드리기가 키우시는 분마다 약간 음, 지금 틀려요.
아, 저도 뭐 금을 저는 뭐 저기 저렴한 아이 몇 아이 키우고 있는데 얘네들은 그 햇빛에도 굉장히 약하잖아요. 그렇죠?
여름에는 어, 어쨌든 차광이 필수죠.
네. 예.
지금은, 지금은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이제 조금 있으면 바로 차광 들어가야 돼요.
네. 지금도 이 지금 금하시는 이 매니아분 다이에는 지금 차광막이 지금 약하게 조금 처져는 있습니다.
네네네.
예. 아, 정말 이 정도 키우시려면은 이거 보통 와, 너무 멋져서 제가 예. 이 아이는 뭔가요? 이 아이는 또 뭐 골도 네.
아, 이 아이는 여기 이분이 이름을 지으셨어요.
네.
골드 나비루라는 이름을.
아, 골 이름을 무명인데 이름을 지으셨네요.
네네네.
아,
또 이 아이는
네. 골드 매직.
골드 매직이라는 또 이름을 가졌네요.
근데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예, 조금 틀리기는 합니다.
다르죠? 음, 예.
어떻게 보면은 골드미러 색상도 나오는 것 같고요. 그렇죠?
미르랑은 전혀 다르죠.
아니, 글쎄 그렇긴 한데 색감이 언뜻 보면은 <laughs> 그런 색감도 지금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미르는 더 색감이 더 짙어요. 짙고 라인이 들어가는, 라인이 들어가는, 얘네들은 라인은 들어가지 않아요.
그렇죠. 예, 예, 라인이 들어갔죠. 예. 네. 아, 요 아이는 라인이.
음, 둘 다 라인은 들어가지 않아요.
아, 그렇죠.
예.
어, 저도 금 공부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또 뭔가요?
먼디.
아, 먼디.
먼디금.
여기가 환경이 좋아서 아이들이 정말 너무너무 잘 자라고 있네요. 아, 요 아이도 굉장히 포스가, 아, 요 아이가 아메스트로금이요.
이 아이는 아메스트로 금이에요. 네네.
와, 정말 예쁩니다.
이쁘죠?
근데 이 매니아분께서 오래 키우셔서 그러신지 아주 금들이 사이즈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사이즈도 크고 또 잘 키우세요, 이분이.
예, 예. 예, 사이즈도 좋고 엄청 잘 키우시는 분이시네요.
네. 네.
아, 이 아이가 그 유명한 맥라이징 금이네요.
네. <laughs> 맥라이징 금이에요. <laughs> 이쁘죠?
<laughs> 너무 이쁘죠?
네.
예.
누구나 좋아할 만해요. 색감이 또 예쁘고 해서.
그렇죠. 색감이 아주 예쁘게 들었어요.
네. 아주 예쁘죠?
예.
이것도 이제 철화 대품이 있네요. 요 철화는 이름이 뭔가요?
보석.
아, 콩마리아금.
아, 콩마리아금인가요?
예, 콩마리아금이라고 하시네요. 아, 요 아이는 지금 차광막을 씌워서 지금 뭐 지금 관리 중인가요?
아, 설백은 이 설백마리아금인데 이 설백마리아금은 햇빛에 좀 약해요.
<laughs> 네. 네네. 네네.
차광을 했음에도 또 이렇게 자꾸 타요.
네.
그러니까 또 다시 이렇게 차광을 해준 거죠.
그렇죠. 예, 이중 차광을 해줬군요.
네네네.
음. 음. 아, 여기 보면 또 치아금은 또 <laughs> 치아금은 또 넙더대졌습니다. <laughs> 이제 좀 오므려져야 되겠죠? 와, 이 뒤쪽에 있는 거는 이 아이는 또 무슨 금인가요? 여기 또 포트에 또,
아, 이거는 엘리자베스 금이라는 아이예요.
아, 요 아이가 엘리, 엘리자베스 금이요.
네네. 다 커팅을 하셔서 자구 받으시려고 다 자르셨네요.
음. 아, 아, 자구 받으시려고요.
보니까. 예.
음. 요 아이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건데 한번 전체적인 한번 샷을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곰마리아.
요게 지금 곰마리아 금인데요. 너무 예쁘죠? 너무 멋지죠? 아, 이래서 정말 이렇게 좋은 아이들은, 저도 매니아 생활 한 지 오래됐지만 요런 아이들은 정말 한번 키우고 싶은 아이예요. 그렇죠? 요런 아이들은 정말 자구를 하나 받아서 정말 한번 키워보고 싶은, 예, 그런 아이네요.
아, 그럼요. 네네.
아, 정말 너무 멋집니다. 예.
네.
아, 달님이 나 오늘 집에 가서 잠 못 자는 거 아니에요? 요거, <laughs> 요거 생각나서요?
<laughs> 글쎄요.
와, 정말 너무 멋지네요.
멋져요.
예.
누구나 갖고 싶어하고 매니아라면 한번 예, 예, 이런 아이는 아주 뭐 키울만 하죠.
그렇죠? 그렇죠. 요 정도 하나는,
카리스마도 멋있고 정말 멋진 아이예요.
네.
또 이렇게 반듯하게 크기가 참 어려워요.
와.
이 아이는 종자 자체가.
그렇죠. 예, 예.
근데 굉장히 반듯, 수형도 반듯하고 또 멋지게 색감도 저 백금으로 너무 멋있죠.
네. 네. 여러분들 지금 백금 보이시나요? 여기 지금 백금입니다. 백금이 들어온 아이인데요. 아, 정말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제가 한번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아, 저 오늘 이 아이한테 완전 반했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금을 지금 커팅을 해 놓으셨네요. 아, 여기 이제 엘리자베스 금 아까 제가 저쪽에 몇 개 보여드렸었죠?
엘리자베스.
그 아이를 지금 요게 커팅한 모주입니다. 아, 여기서도 빨리 자, 자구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예. 아, 여러분 눈호강 실컷 하셨나요? <laughs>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달님이 오늘도 예, 저랑 또 인터뷰 하시느라고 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